폭염주의보가 전국적으로 확산될
찜통 더위에 낮 최고 기온이 삼십칠 도까지.
찐다, 찐다, 푹푹 찐다. 무더위, 땡볕, 폭염, 더 이상 고생하지 마십시오. 버튼만 누르면 일 초, 일 초, 일 초 만에 냉기가 콸콸콸! 움직이는 일 초 냉방기 제너스 에어쿨러. 푹푹 찌는 한여름, 버튼만 누르면 일 초 만에 온몸이 꽁꽁꽁! 아이들 땀 뻘뻘 흘렸을 때도 버튼만 누르면 일 초 만에 냉기가 콸콸콸! 더위에 약한 부모님들도 버튼만 누르면 일 초 만에 얼음골처럼 시원하게! 제트폴 방식 삼 차원 입체 냉각 시스템이 얼음골처럼 시원한 냉기를 멀리 강하게 좌우 회전으로 더 멀리 구석구석! 무더운 찜질방도 일 초 냉방기 제너스라면 시원한 냉기가 콸콸콸! 움직이는 일 초 냉방기 제너스 에어쿨러.
야, 우리 에어컨 한번 켜자.
어.
어?
아, 근데 전기요금이 얼만데?
아, 진짜 그놈 전기요. 야, 전기요금 아끼려다 쪄 죽겠다.
안 돼.
비싼 돈 주고 구입한 냉방기, 전기요금 무서워서 틀지도 못한다고요? 이제 마음 푹 놓고 냉방하세요. 초절전 에어컨 벽걸이형이 약 천 와트. 그러나 일 초 냉방기 제너스라면 전기요금 부담 없는 꿈의 전력 오십 와트. 밤에도 틀고 낮에도 틀고 더울 때마다 틀고 이방저방 가지고 다니면서 밤새 틀어도
와, 진짜 맘 놓고 냉방해도 되겠네?
버튼만 누르면 찬바람이 쌩쌩. 초간편 리모컨. 차가운 냉풍은 기본, 찬바람을 싫어하는 부모님은 자연풍, 아이들 재울 때는 선선한 수면풍. 세게 약하게 차원이 다른 아홉 가지 바람 냉방. 쓱 밀어만 주면 삼백육십 도 회전 바퀴가 있어서 이방저방 내 맘대로 안전하고 편리한 바퀴 고정 장치까지. 여름철 주방에서 요리할 때도 버튼만 누르면 일 초 만에 냉기가 콸콸콸! 냉방기가 따로 없어 짜증났던 방에서도 이제 얼음골처럼 시원하게. 삐질삐질 땀 흘리며 공부하는 아이들도 얼음처럼 시원한 냉기를 이제 이방저방 옮겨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는 이동식 일 초 냉방기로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세요. 움직이는 일 초 냉방기 제너스 에어쿨러. 따로 에어컨 설치하기 어려운 고시원이나 기숙사, 전기요금이 두려운 자취방이나 원룸, 오피스텔, 옷가게, 부동산 등 소형 사무실이나 숙직실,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움직이는 일 초 냉방기 제너스 에어쿨러 출시기념 상상 초월 파격 특가, 무이자 삼 개월 할부 혜택, 한 달 오만 원대로 전기요금 걱정 없이 여름 내내 시원하게 전국 어디서나 평생 에이에스 혜택까지.
평생 에이에스가 아니라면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. 지금 전화주세요. 푹푹 찌는 날씨 열불나게 만드는 전기요금 이제 꽁꽁 얼려버리겠습니다. 움직이는 일 초 냉방기 제너스 에어쿨러. 첫째, 일 초 만에 냉기 폭발, 쾌속 냉방. 푹푹 찌는 한여름 버튼만 누르면 일 초 만에 온몸이 꽁꽁꽁. 아이들 땀 뻘뻘 흘렸을 때도 버튼만 누르면 일 초 만에 냉기가 콸콸콸. 더위에 약한 부모님들도 버튼만 누르면 일 초 만에 얼음골처럼 시원하게. 제트폴 방식 삼 차원 입체 냉각 시스템이 얼음골처럼 시원한 냉기를 멀리 강하게 좌우 회전으로 더 멀리 구석구석. 둘째, 이방저방 움직이는 이동식 냉방기. 쓱 밀어만 주면 삼백육십 도 회전 바퀴가 있어서 이방저방 내 맘대로 안전하고 편리한 바퀴 고정 장치까지. 여름철 주방에서 요리할 때도 버튼만 누르면 일 초 만에 냉기가 콸콸콸. 냉방기가 따로 없어 짜증났던 방에서도 이제 얼음골처럼 시원하게. 삐질삐질 땀 흘리며 공부하는 아이들도 얼음처럼 시원한 냉기를 이제 이방저방 옮겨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는 이동식 일 초 냉방기로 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세요. 셋째, 전기로 걱정 없는 꿈의 전력 오십 와트 초절전 에어컨 벽걸이형이 약 천 와트. 그러나 일 초 냉방기 제너스라면 전기요금 부담 없는 꿈의 전력 오십 와트.
전기요금 무서워서 혼자 있을 때는 절대 에어컨 안 켜거든요. 이제 전기요금 부담 없으니까 더우면 바로 켜요.
방방마다 에어컨을 달 순 없잖아요. 필요한 곳에 이방저방 옮겨 다니면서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.
아이, 버튼만 누르면은 찬바람이 쌩쌩 나오니까 아, 이제 시원한 걸 넘어서서 이 추워요, 추워.
움직이는 일 초 냉방기 제너스 에어쿨러 출시기념 상상 초월 파격 특가, 무이자 삼 개월 할부 혜택 한 달 오만 원대로 전기요금 걱정 없이 여름 내내 시원하게 전국 어디서나 평생 에이에스 혜택까지. 평생 에이에스가 아니라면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. 움직이는 일 초 냉풍기 제너스 에어쿨러 지금 전화주세요.
폭염주의보가 전국적으로 확산되고.
찜통 더위에 낮 최고 기온이 삼십칠 도까지.
찐다 찐다 푹푹 찐다. 무더위, 땡볕, 폭염 더 이상 고생하지 마십시오. 버튼만 누르면 일 초, 일 초, 일 초 만에 냉기가 콸콸콸. 움직이는 일 초 냉방기 제너스 에어쿨러.
푹푹 찌는 한여름, 버튼만 누르면 일 초 만에 온몸이 꽁꽁꽁. 아이들 땀 뻘뻘 흘렸을 때도 버튼만 누르면 일 초 만에 냉기가 콸콸콸. 더위에 약한 부모님들도 버튼만 누르면 일 초 만에 얼음골처럼 시원하게. 제트폴 방식 삼 차원 입체 냉각 시스템이 얼음골처럼 시원한 냉기를 멀리 강하게 좌우 회전으로 더 멀리 구석구석. 이제 마음 푹 놓고 냉방하세요. 초절전 에어컨 벽걸이형이 약 천 와트. 그러나 일 초 냉방기 제너스라면 전기요금 부담 없는 꿈의 전력 오십 와트. 이방저방 가지고 다니면서 밤새 틀어도
와, 진짜 맘 놓고 냉방해도 되겠네?
따로 에어컨 설치하기 어려운 고시원이나 기숙사, 전기요금이 두려운 자취방이나 원룸, 오피스텔, 옷가게, 부동산 등 소형 사무실이나 숙직실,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제너스 에어쿨러 출시 기념 상상 초월 파격 특가, 무이자 삼 개월 할부 혜택, 한 달 오만 원대로 전기요금 걱정 없이 여름 내내 시원하게 전국 어디서나 평생 에이에스 혜택까지. 평생 에이에스가 아니라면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. 움직이는 일 초 냉방기 제너스 에어쿨러, 지금 전화주세요.